안녕하세요. 저희는 흥학사의 김재흥.
미학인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찍을 영상은 리뷰.
리뷰 영상이죠.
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컨텐츠인데 오늘에서야 이제 하게 됐네요.
처음으로. 그럼 오늘 처음 리뷰할 물건은 뭐죠?
바로? <laughs> 아, 이렇게 바로? <laughs> 어, 저희가 직접 어, 무언가를 써보고 어, 이렇게 후기를 남겨드릴 후기.
그 리뷰하실 물건은 직접 사나요?
제가
네.
사기도 하고 뭐, 예, 아니 뭐 집에 좋은 물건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음. 아, 원래 있는 거?
아니 누가 뭐 주면 그런 것들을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리뷰할 건 뭐죠?
바로? <laughs> 바로 이 비누입니다.
비누. 네, 비누에 비누. 자, 이게 비누인데요.
네. <laughs> 누가 봐도 비누죠?
<laughs> 어, Stay Cool Menthol
멘토.
Body Wash.
쭉 한 번에 읽어주세요.
Stay Cool Menthol Body Wash. <laughs> 네.
이런 제품입니다. 오늘 저희가 리뷰할 물건이.
예. 이게 크렘에서 만드는 비누들은 다 천연 비누래요.
천, 어, 전부 다요?
네.
어.
여러분들 이제 수제 비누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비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음흠.
예.
이게 이름에도 나와 있다시피 멘솔.
멘솔이라고 하면 약간,
담배. 자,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멘솔 비누인데 시원하겠죠?
네. 네. 보면은 파스 비누, 멘솔이니까 멘솔 효과가 있는 거지.
아, 아, 멘솔이라서 음,
이 청량감이 이 회사에서 만드는 게 총 오 단계가 있는데 이거는요 가장 센 거예요.
최고 단계예요, 최고 단계.
최고 단계. 그러니까 민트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지. 극강의 어떤 청량감을 어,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뭐 특허, 항산화, 뭐 항염, 이제 뭐 염증이나 고통 경감, 뭐 정화, 살균 정화, 네, 뭐, 뭐 습진, 무좀 뭐 이런데.
음, 오, 그런 것까지?
그리고 왜 우리 저희 모기 물리면 뭐 발라요?
네. 물파스.
불파스. 이게 또 그런 효과 다 있다는 거죠.
아,
파스, 물파스가 모기 물린데도 바르지만은 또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, 예, 그쵸, 그쵸.
저 월, 원래는 그 근육 용도죠.
그러니까 파스 비누. 자, 그럼 이제 어, 이거 개봉부터 일단 해보겠습니다. 사실 저희가 이거를 써봤거든요. 아, 이 색깔부터가 <laughs> 바다, 어, 휴양지, 반짝반짝거리죠?
아, 색깔 너무 이뻐요. 아, 바다 느낌이. 네.
그 랩 때문에 그래, 랩.
<laughs> 이건 랩이고요.
어, 랩, 랩. 일단 냄새가
아,
일단은 그런 느낌 딱 나네요. 목캔디.
아, 맞아요. 목캔디, 뭐 홀스, 자, 랩에 이렇게 쌓여져 있고, 이렇게 그 홀스 사탕처럼 비누에 가까이 대고 냄새만 맡아도 그 화한 느낌이 코로 전달이 돼요.
음. 네. 음. 네. 그쵸. 일단 냄새는 상당히 좋습니다.
음.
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비누보다는 느낌이 좀 달라요.
예, 가끔 코 막힐 때 냄새 맡아도 되겠다.
그러니까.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. 코 막힐 때 뚫는 것도 이거야.
어, 맞아요. 음.
딱 이거네.
아, 아. 당장 오늘 써봤거든요. 사실 쓰기 전에는 좀 겁먹었었어요.
음.
주의사항 보시면은 과-, 강력한 쿨링 효과로 어린아이, 임산부, 예민한 피부의 경우 사용하지 말 것.
주의사항. 예민한 피부. 예민한 피부.
네, 예민.
음.
그래서 음, 겁이 나서 처음에 이제 거품을 내서 저는 닿자마자 사실은 닿자마자 뭔가 시원한 느낌이 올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아요.
겁이 나네요. <laughs> 네. 네. 음, 음, 음. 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진짜 파스처럼 다 하고 조금 시간이 얼-, 어느 정도 지나고 난 후에 그 싸한 느낌이 갑자기 푹 하면서 네.
어. 음, 음. 어, 맞아요. 올라와. 다 하고 나서 이 샤워실 나왔을 때 진짜 촤.
와, 난리 납니다.
선풍기 바람 쐬잖아요.
네. 아, 코에서 맞아, 맞아.
콜드, 콜드. 추워요, 추워. 진짜 추워.
진짜 장난 아니에요.
운동하고 나서 하니까 진짜 파스 바르는 것 같아요, 진짜.
음, 음.
이 목 주변, 이 등, 여기 많이 뭉치잖아요. 그런데 얘가 막 싹 올라오니까 이게, 어, 진짜 파스 바른 것처럼 느낌이 나더라고요.
이름만 파스 비누가 아니고 실제로 파스 효과가 있대요.
음, 그런 성분이 다 들어갔다고 하네, 해요.
네. 네.
특허를 받았대요, 이거를. 음. 원래 그렇게 하기가 진짜 힘든 건데 여기서 특허를 받았다고 해요.
음.
중독성 있는 비누예요. 뭐 남성분들은 머리 감을 때도 좋고, 왜 저희 미용실 가면 또 머리 감을 때 이런 싸한 멘톨 샴, 샴푸 에스피 해주잖아요.
네. 아, 맞아. 멘톨 샤-, 샴푸? 그러네. 머리를 안 감아봤네?
아, 머리 감는 데는 좋아요.
어.
근데 이것도 잘해야 돼.
아, 아, 이게.
하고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.
아, 난리 나겠네.
하면 눈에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.
그래요. 제가 샤워할 때 그, <laughs> 그 예민한 부위에 살짝 거품이 묻었어요.
음.
어, 어요?
<laughs> 아, 그, 그, 그랬어요?
네. 묻었, 네.
예.
그, 그, 그랬는데, 와우.
음.
큰일 날 것 같아.
큰일 났네요, 사실은. 근데 기분이, 아, 이거 큰일 났다.
아, 그쵸. 아, 기분이 뭔가 큰일 난 것 같은 기분이에요.
큰일 났어. 어. 참고로 진짜 이, 이거 선물해주신 분께서 어, 직접 해주셨단 말이 남성분들 좀 조심하셔야 된다고, 강력하면 뭐 해보셔도 상관이 없다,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
음, 음. 네. 음.
오, 버틸 수 있으면 한번 해봐라.
어, 뭐가 어떻게 강력한지는 모르겠지만 남성분이고 여성분이고 네, 다 상관없이 조심하셔야 돼요.
그렇죠. 아, 특히 막 부모님 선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아.
음, 맞아요. 근데 부모님한테 드릴 때도 항상 <laughs> 조심하라고 내고, 네.
조심, <laughs> 조심하셔야 돼. 예, 이거 만만치 않으니까. 이게 천연 비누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이거를 너무 습하게 냅두면 안 된대요. 그 경화제를 넣지 않아서 왜 저희가 그냥 씻고 그냥 물 묻은 채로 탁 냅두면은 이게 너무 습한 곳에 있으면 이게 물러질 수가 있대요.
네. 아,
근데 원래 많은 수제 비누, 천연 비누들이 그런데요. 예, 그러니까 그 점도 어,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요즘 날씨도 더운데 엄청 덥잖아요. 습하고.
제가 이걸 써보니까 더위가 약간 날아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, 솔직히.
음, 진짜로, 진짜로.
음, 진짜 있어요.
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드릴 수는 없고요.
네. <laughs>
어, 직접 구매하셔서 써보시길 바랍니다.
음.
효과는 확실합니다.
크렘에서 나온 Stay Cool Menthol Body Wash
음. 네, 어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. 어, 또 다음에 리뷰할 게 있으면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흥학사의 김재흥.
이학인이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